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실기사랑 지금 청정기 그 보드를 한번 갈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요거 처음 갈아봤어요. 아니, 이제 실기사랑 오늘 뭐하고 놀까라고 생각했는데 이 기사한테 물어봤어요. 우리 이 기사한테 야, 네 기계 중에 안 되는 건 뭔데? 아, 기관장님, 이거 청정기 기판이 안 된다고. 야, 씨, 그거면 곤쳤어야지 하는데 이거를 뜯어는 봤는데 그 PC, CPU랑 그 보드가 안 빠진다고. 아, 그래? 그러면 그래, 오케이, 내가 한번 해보지 라고 해가지고 이제 워크샵 가가지고 해봤어요. 저도 처음에는 야, 씨, 이거 보드가 두 개인데 왜 저기 봤을 때는 왜 보드가 하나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 보드가 앞에 디스플레이 보드랑 뒤에 CPU 보드랑 붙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이거 영상 이제 우리 실기사가 찍고 있지만 버벅 많이 됐습니다. 이제 버벅대고 있으면 이제 실기사가 영상 카메라 찍으면서 칩, 칩 저거 풀라고, 아씨, 그래 그래, 저게 안 풀려가지고 저게 안 빠졌구나 막 하면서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이제 기판이 두 개인 거고 지금 저 버튼이 몇 개가 안 돼가지고 버튼 바꾸는 김에 CPU도 바꾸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기사한테 말해주는 거예요. 제가 아는 척. 야, 저기 이제 보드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두 개 다 갈 거야. 솔직히 말해서 저도 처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볼트 풀고 저기 보니까 이제 탄 흔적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싹 다 갈 거고, 저는 처음에는 저 볼트 3개만 풀면 싹 다 빠질 줄 알았어요. 그리고 요 이제 dimmer, 아 dimmer? Select switch? 그거 확인 다 되고 아무리 빼도 안 빠지는 거예요. 아씨, 그래서 이 기사도 맞지 않냐고, 안 빠진다고. 그래서 아씨, 이럴 일이 없는데 하고 있는데 우리 실기사가 이제 말해주더라고요. 이거 저거 저거 빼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래, 우리 저 실기사 손이 보였습니다, 금방. 그래서 또 실기사 말 또 잘 들어가지고 또 열심히 풀고 있습니다. 열심히 풀고 이제 다 푼 다음에 싹 뺐죠. 싹 빼니까 또 기판이 하나 또 있더라고요. 그 기판에 또 강제로 풀려고 했는데 또 안 빠져서 보니까 또 몇 개 이제 나사가 붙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사 다 푼 다음에 바꾸면 됩니다. 이거 할 때 select switch랑 그 dimmer 확인 다 하고 그 세팅치 딱 맞춘 다음에 해야 되고요. 저기 아까 지금 보고 있는 파란색 요 select는 그 록타이트 발려져 있어서 회전시키면 안 됩니다. 지금 보는 이 dimmer만 한 번 더 확인하고 dimmer 확인하고 바꿀 거고, 지금 이제 계속 나사 풀고 있어요. 나사 풀 때 여기서 이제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나사가 길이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안쪽에 넣어야 되는 나사랑 밖에 쪽에 넣어야 되는 나사, 그거 다 separate 해가지고 잘 분배해야 되고, 그리고 기판 할 때 무조건 풀 타이트 하면 안 돼요. 기판 깨지면 또 어스 나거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타이트 할 때 살살 진짜 안 깨지도록 타이트 해야 됩니다. 드디어 이제 안에 있는 기판 갈았고요. 이게 보니까 지금 기판이 완전 옛날에 청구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 이 기사도 그렇지만 전에 이 기사도 이게 기판이 안 빠지니까 안 갈아 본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말하면 청정기 한 대로 이제 졸라게 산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실기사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또 졸라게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우리 필리핀 실기사랑 그냥 둘이서 열심히 데이트하고 있어요. 데이트 해가지고 1기사, 2기사, 3기사한테 말해가지고 안 되는 것 좀 알려줘 해가지고 안 되는 거 또 말하면 실기사랑 야, 우리 요번에는 요거 할 거니까 한번 또 파이팅 해보자고 하면서 실기사 데리고 다니면서 열심히 또 가리키면서 영상 찍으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겁납니다. 우리 실기사 또 실습 때 맨날 기관장 옆에서 사진만 찍었다고 할까봐 또 두렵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가 왔네요. 이제 기관실에 일하러 가야 됩니다. 아침에 기관실 내려와서 모닝 순찰 돌고 이렇게 영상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꼭 다 조립하고 테스트 해봐야 돼요. 이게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꼭 테스트 해보고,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